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사월 사일 여러분들과 유진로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작년 이렇게 고점 찍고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이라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향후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유진로봇이 저점에서 바로 반등해서 신고점 갱신하고 전 고점이었던 이 만 삼천 원까지 바로 올라가기는 조금 힘든 시점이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이 구천 원 가격대 라인 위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아주는지 혹은 이 팔천 원까지 내려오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주가 저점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기술적인 반등 통해서 일 차적으로는 다시 한번 만 천 원까지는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지가 확인되는 저점까지 내려갔을 때, 이 눌림목 구간까지 왔을 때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평단가를 낮추실 수 있도록 추매할 수 있는 구간을 잘 찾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는 이 대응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단순하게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핵심 스윙 종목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작년 팔월 이렇게 주가가 반등한 시점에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이 만 삼천 원까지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고요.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월 이십이일자 백팔십일 분에게 알려드렸었고요. 팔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는 만 삼천 원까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수익을 내고 나왔던 눌림목 구간에서 잘 잡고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유진로봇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기업적인 분석뿐만 아니라 지지받을 수 있는 라인에 대한 차트적인 분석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저점, 제가 말씀드린 이 구천 원 라인대에서 현재 지지가 만들어졌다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잡혀가고 이 로봇 테마 관련해서 유진로봇의 훈풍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호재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유심히 살피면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 구천 원 라인대에서 추가적인 지지를 받는지 아직 더 살펴봐야 되는 시점이라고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켜가지고 여덟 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있었고 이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지 매일같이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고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제가 평단가 낮추실 수 있게 저점 확인되었을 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 일구공사 번으로 유진로봇이라고 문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시고요. 실제로 이 유진로봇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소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유진로봇 앞으로 이 분기까지 유월까지의 매출, 예정 매출에 대해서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핵심 계약 일정들 모두 실시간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번 사월 달에 중요 공시가 있기 때문에 이 사월달 공시 내용을 토대로 기사가 연달아 터질 내용들도 모두 체크해 두었기 때문에 이때 기술적인 반등 노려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으로 나올 수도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이런 실질적인 재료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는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 거고요. 단기적으로 이 만 삼천 원 돌파는 어려울 수 있지만 충분히 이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는 주가가 반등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에서 세력들의 물량들에 대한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최근 이렇게 주가가 반등할 당시에 주가를 견인하면서 매수하면서 들어왔던 거래 대금에 대해서 작년 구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 거래 대금이 조금 터지면서 이탈한 물량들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건 확인했지만 아직까지 매수 당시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들에 대해선 이탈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부분 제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급에 대한 부분까지 제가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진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이 보고서에 대해서 모두 미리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마음 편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월 말에 공시가 나오게 된다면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 이 반등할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도 와이씨캠과 이오테크닉스 제가 보내드린 시간을 확인해 보신다면 사월 사일 장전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이백육십삼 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와이씨캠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까지 올라가면서 내일까지 홀딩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오테크닉스 역시 마찬가지, 오늘 장중에 지금은 십팔 퍼센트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장중에는 이십삼 퍼센트까지 충분히 여러분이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여유있게 올라갔던 종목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수급 확실히 들어오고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아홉 시부터 유튜브 방송 아홉 시부터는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타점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본업 때문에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파로스아이 바이오처럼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올해 세력들 매집 물량 추정치가 최대 물량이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주로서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더라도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통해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매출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 넘게 실제로 기업 가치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현재 주가 저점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홀딩 하셔가지고 사월 말 오월까지 기사 본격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적어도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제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종목, 여러분들 성향에 맞는 종목으로 실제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꼭 놓치지 않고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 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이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